검정색은 초코 넣으면 되긴 할 텐데. 아! 어그로용. 내가 어그로 먹어줄게! 어! 취소! 런구야! 각자 도생하자고, 각자 도생! <laughs> 이거는 처음에 맞으면 그냥 때리고 도망가니까, 다른 애 때리러 가니까, 일단 벌어져서, 마인드 브레이커?
아니, 이 많은 미녀 스트리머가 방송하면서 수백 명이 보고 있는데 매니저 한 명 없나요? 저 매니저 줘보세요.
뭐래, 이씨. 매니저 맡겨놨어? 매니저 없는 거 뭐? 매니저 바빠서 다, 현생이 바빠서 다 갔어! 아, 미녀는 듣지도 못했어. <laughs> 매니저 없다고 하길래, 아니, 매니저 없는 방도 있지? 이러면서. 현생이 바쁘면 좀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아, 망했네. 다 붙어있어서. 아, 나다! 빌 어디가! 와줘야지, 나한테! 아, 살았다. 오, 진짜. 너무 힘들고 무서웠고. 어우, 진짜. 어우, 진짜. 런고가 귀엽네. <laughs> 왜 끊었어? 아, 꼈다. 런고가 귀엽고 사장님이 맛있어요. <laughs> 아, 맞다! 얘 없지? 런고가 귀엽고 렁구가 귀엽고, 렁구가 귀엽고. <laughs> 어디 건방지게 단무지 꼈는데요? <laughs> 잘못 본 거였다. 바보다 이거. 귀여워. 렁구가 귀엽고, 렁구가 귀엽고 귀여워요. 아니 단추도 아닌데 능력은 왜 쓴 거야? 그니까 말이야. 렁구가 귀엽네. 발전기도 귀여워요 심지어 근데. 그죠? 이거는 이럴 때는 능력을 끊지 말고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야 이제. 근데 그렇다고 막 대줄 것까지는 없고. 이거 안 오거든요? 지금 보니까? 아! 왔어 왔어. 아이씨, 니아도 열로 뛰었다. 니아 봤다. 왜 판자를 안 부실까? 얘 되게 웃긴다. 판자 하나도 안 부시네. 와, 이런 킬러가 어딨어. 선녀야 선녀. 그럼 뭐? 아, 이거 서지 있어요 서지. 아, 서지에 원, 저 뭐야, 원감까지 있는 건가? 판자를 하나를 안 부시네? 이거 판자 다 부셔야 되는 판자인데? 마인드, 아니 저 뭐야, 마인드 브레이커, 차단 스위치, 원감. 먹어 먹어. 어, 뭐야 이거. 원감. 아니 다시. 마인드 브레이커, 차단 스위치, 원감, 서지. 아 진짜? 아 이게 닉, 이름이 바뀌어서 그렇지 원래는 마인드 브레이커라고요. <laughs> 마부가 맞다고요. 공보조장. <laughs> 공보조장 확인 확인. 공보조장. 아, 아이, 힐 받아 힐.
에미야 간다! 좀만 참아라. 능력에 맞으면 능력에 올 텐데 안 오네. 원래는 와야 정상인데. 여기 걸려고 하면 맞아줄 수 있지 않을까? 여기 안 거네. 이거 또 터트린다. 쟤도 참 대단해. 아, 난 이 게임 나갈 수 있나 모르겠어. 자신이 없다. 이게 사실 킬러가 서툰 만큼 우리 팀도 서툰 게 맞죠? 그지? 다칠 자리 없는데. 응. 다칠 자리 없어요. 마브. 그러니까 곰보조장, 곰보조장, 차단 스위치, 원간, 서지. 아니면 폭발이야. 서지 같거든요? 터졌어. 곰보, 곰보조장. 곰보가 생기는 그런 거죠. <laughs> 왜 자꾸 마부라고 부르지 말라며. 그래서 마부라고 안 부르려고 하는데 왜 그러는데. 내가 뭘 잘, 아씨, 놓쳤잖아요. 마우스에 힘이 없어서. 아이, 이번 판은 졌어. 우린 안 될겨. 이번 판은 글렀어. 애들 하는 꼬라지를 봐. 아이고, 이제 또 잡았다가 손 뗀다. 예, 봐봐. 이응이 무조건 손 뗀다. 조그만 심장소리 들리거나 아니면 이제 갑자기 자기 혼자 움츠러들면서 손 뗀다. 이거 무조건. 안 떼네. 의외네. 글쩍. 이걸 안 떼네. 물론 킬러가 안 오긴 하지만.
아, 이거 살리나? 할배 보여주나? 오, 안 돼. 오, 대학까지 쓴 건가? 이거 의외인데, 이거. 기절하는데. 아니야, 구출했으니까 비공개 조건. 아! <laughs> 이건 다 이유 있는 맞음이에요, 님들. 능력으로 맞아봐. 대야 없어지지? 어? 어차피 능력으로 따라서 때릴 거 평타로 맞아주면서 내 대하 각까지 저거 한 거라고요. 어, 아시겠어요? 이거는, 아, 힘든데? 이건 니아가 죽거나 누가 죽거나. 이거 못 돌리면 게임 터지겠는데, 이거? 아니면 큰집 건데. 이거 빨리 돌려야 돼, 이거. 아, 이거 니아가 생각보다 잘 버텨줘. 런구가 응이긴 해. 저 대하 쓰거든요? 이거까지만 니아가 버텨주면 커버 가능. 바꿔, 바꿔. <laughs> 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. 아이씨. 에이. 아, 이거 안 들고 그냥 왔으면 막아줄 수 있었는데.
아, 이걸 뭐 준다고 그래가지고. 어차피 런구 능력 맞으면 항출해제 못 쓰는데. 아, 이거 니가 커버해줄 수 있었는데. 커버해주려고 가고 있었거든요? 얘까지 죽으면 끝난다. 아, 능력 쓰겠다. 아! 할아버지 어딨어? 됐고. 안 됐고. 됐고. 안 됐고. 안 됐고. 이건 모두, 어? 아, 이걸 그냥 오네. 아! 최선이었다. 대안은 어차피 씹혀서 능력에. 저 원 비틀어요? <laughs> 제가 원 비틀었어요? 이거 바로 뽑아줘야 돼. 바로 뽑아줘야 돼, 필할아버지. 아, 이거 차단 설치에 막혔다. 헉! 이거 이응이 죽었는데? 이거 바로 뽑아줘야 돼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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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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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아! 이거 이응이 죽었거든요? 숨어있다가 내가 어그로 먹으면 저 발전기 돌려줘요. 아, 걸러간다. 짝집 쪽. 아이고, 뭐야, 자꾸 벌레. 나 봤다. 발전기 잡아줘야 돼. 알겠죠? 아니, 저 투수여서요. 투수여서, 투수여서. 안 쫓아, 근데.
칼질 끝났어. 에이. 이래서 눈치 빠른 머시갱이는 안 된다니까. 에이. 이래서 눈치 빠른 머시갱이는 안 된다니까. 에이. 이래서 눈치 빠른 머시갱이는 안 된다니까. 이게 판자를 안 부셨던 게 다 이유가 있구만. 에이, 추진력! <laughs> 이게 다 추진력을 얻어서 산 거야. 아시겠어요, 님들? <laughs> 어, 나갔다, 이거. 오, 뭐냐고. 목까지 열어주고. 기대도 안 했는데. 뭐냐고, 뭐냐고. 길망 뭐냐고. 뭐냐고. 기대도 안 해. 기대도 하나도 안 했는데, 오, 뭐냐고. 약통도 주고. 아, 근데 런구한테 사실 약통은 저거에서, 아, 폭발이 맞네요. 폭발이었구나. 서진가 폭발인가 했거든? 근데 폭발이 맞네요.
아니, 그거 할 거야. 아니, 그거 할 거야. 아니, 그거 할 거야. 아니, 암튼 다 줘. 아니, 그거 할 거야. 아니, 그거 할 거야. 아니, 그거 할 거야.